요즘 자꾸 나한테 누나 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누나 너무 귀여워요. 누나 몇 살 차이까지 만날 수 있어요. 막 이런다니까. 공구 년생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공구 년생이 나한테 지금 몇 살 차이까지 가능하냐고 물어본 거야? 그 친구가 지금 열두 살이니까 성인이 되면 이천이십팔 년이잖아. 이천이십팔 년쯤에는 애가 둘쯤 있지 않을까요? 전 나이 차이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저보다 어려도 상관없고 저보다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고 저랑 동갑이어도 상관없는데 셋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 만날 거야. 그게 나의 목표랄까.
어쩌라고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생길 것 같죠? 안 생겨요. 어, 크리스마스가 며칠 남았다더라? 알림이 계셨는데 며칠 남았다고? 백 일 깨졌겠네요. 그게 구월달 아니냐? 막 그날 사귀면은 크리스마스 날 백 일 막 이랬잖아. 여러분은 그런 거 챙겨요? 어, 궁금하다. 여기 남자분들 많으시니까. 아, 물론 <laughs> 여자친구가 있냐고 먼저 물어보라고 할 분들 많을 테니까 생길 거라는 전제하에 뭐 백 일, 이백 일 이런 거 챙길 거예요? 안 챙길 거예요? 상대에 따라 다르다. 어, 맞춰주는 편이군요. 백 단위는 챙겨요. 천 일 이후로는 안 챙기고 있어요. 와, 천 일이면 연 단위로 챙길 때네요. 서로 챙기거나 둘 다 안 챙기거나. 그러면은 상대방의 의견에 맞춰주는 스타일? 기념일은 무조건 상대방이 원하면 해줘야 편합니다. 와, 저게 사실 남녀를 뒤바꿔도 맞다? 맞는 말이다.
아주 오래전 저의 첫 음주 크리스마스 날 친구가 크리스마스인데 뭐하냐고 해서 다른 사람 생일에 내 일정이 왜 궁금하냐고 답변했었죠.
공휴일인데 같이 놀래일 수도 있었는데 너무 칼차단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같이 놀고 싶었을 수도 있잖아. 죽고 싶어? 저는 약간 그런 거에 둔하거든요. 막 꼼꼼하고 이런 편이라 이런 걸 되게 잘 챙길 거라고 생각하나 봐. 백 일, 막 이백 일, 막 삼백 일, 막 뭐 이렇게 다 해야 돼. 물론 그럴 때도 있었는데 뭔가 이십 대 초반이 끝나고 나서부터는 약간 그러니까 사귄 지 일 년이 넘지 않은 남자를 남자친구로 칠 수 있나? 그러니까 일 년이 넘었다는 건 서로가 약간 못난 점도 알고, 아, 이 사람은 이게 단점이구나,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 이런 게 부족하고 이런 게 참 좋은 점이구나를 다 파악을 한다고 보는데, 그리고 이제 나한테 이제 잘 보이려고만 애쓰고 있던 게 좀 많이 내려놔지는 게 이제 일 년이 넘어가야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그 전에 뭐 한 두 달, 뭐 세 달 사귀다가 제일 잘 보인다고 애쓸 때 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헤어지게 된 걸 굳이 이 사람을 남자친구로 쳐줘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전 잘 안 챙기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상대방한테 맞춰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제가 되게 둔감한 편이고 제가 만났던 남자친구들이 아기자기하게 잘 챙기고 막 이런 스타일이 많았거든요. 제가 잘 못하니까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좋아하게 되나 봐요. 그런 상황에서 남자친구는 백 일 날은 꼭 같이 밥을 먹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서로 뭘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맞추는 거지 뭐. 그게 어렵지가 않잖아? 맞추라고 하면 맞출 수 있는데 일 년은 너무 긴 거 아니에요? 근데 일 년도 안 만나나? 저는 그래도 제법 일 년 이상씩은 만나려고 하는 편인데. 그리고 이제 한 두세 달 이렇게 만나고 헤어졌던 사람은 이제 남자친구로 안 치는 거지. 그럼 이제 너 걔랑 사귀었었잖아 하면 누구?
걔랑 그냥 잠깐 만나봤던 거지 사귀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laughs> 걔랑은 그냥 약간 서로 알아보던 단계였던 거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두세 달은 약간 진도의 문제를 떠나서.
본격 수더분한 여자친구와 스케줄 담당 남자친구인가요? 킬킬킬.
어, 맞아요. 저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진짜. 그래서 뭔가 <laughs> 난 아무것도 그러니까 네가 해와 이렇게 하면 하긴 하는데 백 일 때 촛불 하트 이벤트, 촛불에 치읓도 꺼내지 마세요.
어쩌라고요?
저는 촛불 알러지가 음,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연속으로 두 번 촛불 이벤트를 이 남자친구랑 사귀다가 헤어지고 그 다음 남자친구랑 사귀고 헤어지고 하는데 그 두 사람이 똑같은 하트 모양 캔들을 똑같이 하트로 해가지고 앞에 현수막 걸기 이걸 두 번을 연속으로 해서 이거 같은 업체인가? <laughs> 이게 혹시 남자들 사이에서는 이 업체가 다 알고 있는 것인가? 막 이러면서 이제 한번 멘탈이 나가고 나서는 그 뒤로는 이제 조그만한 낌새가 보이면 나 그런 거 싫어하니까 하지 마. 나 뭔가 시끄러운 거 싫고 친구 부르고 이런 거 싫고. 아, 네이버에서 제일 위에 어, 그 생각을 못했네. 그렇겠다. 어, 검색했을 때 제일 위에 나오는 거일 수도 있겠잖아. 근데 그렇지 반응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 당연히 저를 좋아하고 제가 기뻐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 거기다 대고 제가 헉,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없잖아요. 당연히. <laughs> 그럼 좋아해야 되는데 사실 좋지 않아. 그래서 그럴 때 약간 음, 연기 대상 받는 느낌이랄까? 배우가 된 느낌이랄까?
죄송합니다.
와, 네이버 검색하니까 소름 돋게 제일 위에 하트 모양 촛불이 있어요?
이젠 미래 남자친구분이 이벤트를 하려면 둘 중 하나겠네요. 송생님이 아예 모르게 치밀하게 준비하거나 소박하게 준비하거나 키키키윽.
근데 그거는 만나다 보면 알지 않나? 여자친구가 그런 이벤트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미 그게 티가 나요. 여러분 꿀팁 드림. 자, 내가 사귈 여자친구가 이벤트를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아닌가?
연애 초반에 기념일 챙기냐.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림. 쓸 수가 없는 팁이다, 유유. 말하지 말까? 마음만 아파? 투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은데 울 거야? 말해주지 말까? 뼈가 아파요. 어떡하냐? 내 여자친구가 혹은 내가 관심이 있는 여자가 약간 럽스타그램을 할 것 같은 사람이다. 추측건대 막 누군가에게 받은 것 같은 꽃사진, 레스토랑인데 무조건 남자친구가 찍어줬을 것 같은 레스토랑, 어디 여행지인데 분명히 이거는 남자친구랑 여행을 갔을 것 같은 여행지의 사진, 이런 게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이벤트를 좋아해요. 왜냐면 찍어서 인스타에 올려야 되거든. 그래서 럽스타그램, 남자친구 감동그램 이런 거를 티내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그런 걸 무조건 좋아해요. 거진 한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는 좋아하는 것 같아. 물론 인스타를 많이 하는 거랑 달라요. 어디 가면 항상 같이 해서 태그하고 럽스타그램 이러면은 이벤트를 해줬을 때 좋아할 가능성이 커. 그런 사람들은 헤어지면 게시물 내리나요? 게시물을 내리는 사람들도 있고 tagging을 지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풍경 사진이나 화단 꽃 사진은 아니죠.
<laughs> 예.
물음표.
예.
키키키키.
풍경 사진, 화단꽃 사진 이런 거 아니고 이제 이거 여자가 준 꽃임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밥 먹을 때도 이거 봐, 되게 로맨틱한 장소에서 아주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는 장소에서 우아하게 먹고 있어가 아니라 밥!
스테이크! 어떻게 찍어야 이 음식은 겁나 맛있게 보이게 찍는 것인가, 이런 느낌이면 또 다른 얘기야. 인스타를 많이 하는 것과는 상관없지만 하여튼 연애를 드러내고 싶어 하는 분들은 이벤트를 좋아할 가능성이 크고.
한 장 올리기 위해 한 백 장쯤 찍었을 것 같은 사진이 많으면 확실한 거군요. 키키키키.
아니야, 중요한 거는 한 백 장씩을 찍는 게 나만 찍을 수도 있잖아요. 나만. 럽스타그램이지, 중요한 키포인트는. 럽스타그램을 할 것 같은 사람인가 아닌가. 인스타 하니까 생각났는데 분위기 좋은 카페 가서 좋다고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 커피가 두 잔이라고 축하를 받고 건너편에 친한 형이 앉아있었음. 이거 누구야? 누구랑 갔어? 뭐, 행복하세요. <laughs> 무슨 무슨. 그리고 이제 저같이 저는 약간 럽스타그램, 연애 중, 카톡 프사, 커플 프사로 바꾸기 이런 거를 엄청 싫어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막 티나는 걸 싫어하죠. 이거는 근데 모두가 싫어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학교 다닐 때도 뭔가 연애하는 티가 나는 사진들은 더 잘 안 올렸던 것 같아요. 그 사진 자체를 잘 안 올리기도 했지만 굳이 이거를 알아서 좋을 게 뭐가 있는가. 굳이 굳이 입소문을 타고 싶지 않은, 쟤랑 쟤랑 사귄대 이랬다가 어 쟤랑 쟤랑 헤어졌대, 어 쟤랑 쟤네둘이 헤어졌는데 얘가 먼저 남자친구 생겼대, 이런 얘기를 듣는 게 너무 싫어서 말을 진짜 잘 안 하고 다녔어요, 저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항상 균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사귀었던 분이 전 여자친구랑 싸웠던 이유가 너무 전 여자친구가 이제 커플링 해줘, 럽스타그램 해줘, 뭐 내 거 왜 태그 안 해? 왜 내 사진으로 프사 안 해? 이런 걸로 자꾸 싸워가지고 그런 게 힘들었다는 얘기를 들었던 사람인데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그걸 안 하니까 반대로 그 사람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그게 있나 봐. 제가 진짜 연락으로 있어서는 진짜 많이 혼나는 쪽? 왜 이렇게 핸드폰을 안 봐? 왜 이렇게 바로 연락을 안 해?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되게 노력을 해야 똑바로 답장을 할 수 있어요. 그런 스타일인데 반대로 그래서 남자친구 처음에 사귈 때 어? 이 사람은 되게 이런 거를 안 좋아한다. 막 연락 이렇게 막 너무 자주 하고 이런 거 싫어한다 하는데 극단적인 나를 만나고 나면 갑자기 <laughs> 집착을 하더라고.
Good.